안녕하십니까, 김경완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제 배당이라는 내용과 관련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한 사례를 보시면요. 홍길동 씨는 한국전자주식회사의 소액주주입니다. 그런데 유상감자를 한다는 통보를 받았고 두 주당 한 주씩을 소각할 예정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초 취득한 것은 주당 5,000원으로 총 100주를 취득을 한 거여서 총 얼마입니까? 50만원이죠. 50만원에 취득을 했고, 이번에 감자를 한다고 하면 두 주당 한 주씩이니까 결국 50주가 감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한 주당 10,000원에 감자한다고 얘기를 들은 거예요. 이랬을 때 감자 차익은 어떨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제목에서 어느 정도 인지하셨듯이 이런 경우에 배당은 아닌 거지만 배당으로 보겠다. 우리 세법에서는 주로 의제, 간주 이런 말을 혼용해 쓰는데, 의제란 말은 결국은 그걸로 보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배당은 아닌 것 같지만 배당으로 보겠다라고 해서 과세하겠다는 거예요. 세부적인 내용을 보시면요. 일반 배당과 의제 배당 두 가지로 크게 나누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배당이라고 하는 것은 배당 가능 이익을 주총에서 결의를 함으로 해서 일정 부분을 주주에게 환원하는 그런 절차가 배당입니다. 의제 배당은요, 좀 다릅니다. 법인의 주식을 소유함으로 인하여 경제적 이익을 얻게 될 때 일반 배당과 동일하게 취급해서 배당소득으로 과세하겠다는 겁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감자라고 하는 절차, 기존 주주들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거죠. 기존 주주들의 그 감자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경제적 이익을 얻게 되는 부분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일반 배당과 동일하게 취급해서 과세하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의제배당의 형태는 되게 다양한데요. 몇 가지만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홍길동 씨의 사례에서 보았던 감자의 경우에 의제배당 금액을 산출해보면요. 당해 주식을 최초에 취득한 금액은 얼마입니까? 한 주당 5,000원에 취득을 했고 50주죠. 감자 대상 주식수는 총 100주 중에 2분의 1 감자이기 때문에 50주입니다. 그러면 당초 취득 금액 얼마죠? 25만원. 근데 이번에 한 주당 얼마를 준다고 했습니까? 10,000원. 그리고 50주기 때문에 결국 50만원을 이번에 감자를 통해서 수령하게 되는 거죠. 결국은 50만원 빼기 25만원, 즉 25만원만큼은 이번 감자를 통해서 주주가 얻게 되는 경제적 이익입니다. 이런 금액을 우리 세법에서는 배당으로 보겠다. 이게 의제 배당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 법인의 해산이 있습니다. 법인 해산으로 인하여 주주가 취득하는 잔여재산 분배가액이 당해 주식을 취득하기 위해서 소요된 금액을 초과할 경우에 또 배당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잔여재산 분배가액 빼기 당해 주식 취득 금액은 의제 배당이다 라는 겁니다. 세 번째, 법인의 합병입니다. 합병으로 인해서 소멸한 피합병 법인의 주주가 합병 법인으로부터 취득하는 주식 또는 금전 합계 금액이 당해 그 피합병 법인, 합병되는 그 법인의 주식을 취득하기 위해서 소요된 금액을 초과한다면 그 금액도 의제금액 배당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합병을 통해 교부받는 주식, 또 합병을 통해 교부받는 금액, 이 금액이 당해 주식을 취득한 금액보다 많다면 그게 곧 의제배당이 되는 거죠. 의제배당의 마지막 사례 네 번째는 잉여금의 자본 전입입니다. 그래서 법인이 잉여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자본의 전입, 이걸 소위 이제 무상증자란 말도 많이 씁니다. 이렇게 하면서 취득하는 주식가액은 역시 의제배당으로 본다. 그래서 자본잉여금 중 일부는 또 의제배당으로 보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이 잉여금의 자본전입 관련해서는 내용이 조금 복잡합니다. 그럼 이와 같이 그 의제배당이 발생할 경우에 근본 경제적 이익을 취득하게 되는 절차에서 새로이 취득하게 되는 그 주식 또는 이번에 받게 되는 그 주식 이외의 자산, 예를 들면 금전 같은 경우에 이 금액들을 어떤 금액으로 평가할 것이냐. 주식을 받는 경우에는요, 액면가액으로 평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주식 이외의 자산을 받는 경우에는 취득 시점에 시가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가령 합병을 통해서 이번에 합병 교부금을 받는다. 현금 받는 거죠. 그 금액 그대로 의제배당 계산 시에 고려합니다. 또 합병교부 주식이 있겠죠. 그럴 경우에 주식 받는 금액, 그거는 지금 취득 시점에 주식 시가가 있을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액면가액으로 평가해서 의제배당을 산출한다는 겁니다. 이상 의제배당 관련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